씨에프처럼 맛있게 먹고 맛 표현해보기.
음. 음.
여물 광고인가요?
저기요! 아, 슈퍼스타 신광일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나 꼬르떡 좋아한다니까?
야! 기다려.
신광이라면 신밥 좋아하나?
기다려. 손.
신광이라면 신밥 좋아하나?
옳지. 먹어. 자, 아니 지금 슈퍼.
저 돈이 없는데요?
아하. 뭐가 없어. 많은 거 다 아는데. 형 메이플 스토리 이십만 원 질렀다며?
아, 조용히 해! 아, 그럼 안 하면 안 된다고!
왜?
여러분들 스카니아 서버.
<laughs> 예찬이 형 메이플 스카니아 서버입니다, 여러분.
드레스? 아, 우리 엄마. 어, 우리 엄마, 이게 엄마 아빠 방이야. 뒤에 드레스 입어달라고? 우리 엄마가 나 엄청 혼낼걸? 입어볼까? 저런 거 입어보는 것도 좋은 컨텐츠. 이거? 근데 이거 너무 야한데? 이거 너무 야해. 이, 이렇게 돼 있어. 미쳤나봐. 봐봐. 보여, 얘들아? 이거 엄마가 보면 나 등짝 스매싱 날릴 것 같아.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봐. 얘들아, 근데 이거는 좀 그렇지 않아? 내가 입길 바래?
예찬이 형이 또 바베큐의 아들 아닙니까?
그래요? 그 성씨가 박, 박 아니에요?
끝이 큐예요.
아, 아, 예.
이름이 신예큐입니다.
어, 뭐야, 뭐야, 씨.
노잼이어가지고 꺼졌다.
카메라가 과열됐단다.
꺼졌어.
야, 얘 노점사 있는데.
그거 해줘요.
엄마! 응? 엄마 일로 와봐. 볼일 있으면 네가 이리로 오셔. 지금 답이 텔레비전 보니까 엄마가 일로 와. 어, 시끄러. 쭈쭈바 갖다 달란 말이야. 자, 자, 쭈쭈바. 시작, 시작. 파란색은 시작, 핑크색이란 말이야. 자, 핑크색. 자, 이제 필요 없어. 이번엔 파란색. 빨리 달라니까 뭐 하고 있어? 아, 그걸 다 먹고 이걸 먹어야지.
근주요? 근주 놀았어요? 근주야, 나, 나 보지 마. 근주야. 아, 근주야. 왜 내 머리를 봐. 나 검은색 했어.
아, 왜 나가, 임근준. 아. 지연이었어요? 아, 지연아. 아, 지연아. 왜 돌아와서 내 머리를 자꾸 파. 아, 지연아. 왜 나가, 지금.
들이 저 신입사원이 넥타이도 안 매고 저게 복장은 누가 알려줬는가?
예.
아, 예, 예찬 씨.
지금과.
제가 넥타이는 하고 오라고 해- 말씀을 드렸는데.
아, 넥타이를 주문을 했는데 아직 배달이 안 왔어요.
네. 아, 지금 무슨 시대인데 지금 넥타이를 지금.
주문했는데 배. 쿠팡으로 쿠팡으로 주문했어.
아, 그래? 그, 아, 죄송합니다. 라면도?
너로 시작하는 음식 뭐였지?
노린재.
노린재가 음식이니? 아유 진짜.